요즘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 사업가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유튜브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많은 관심을 받았죠. 부동산에서는 사업가적 안목만큼이나 부동산 안목도 뛰어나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셀럽하우스는 대한민국을 요리로 강타한 더본코리아 백종원 대표의 집입니다. 백종원 대표는 1993년 요식업에 뛰어들어 1994년 프랜차이즈 기업 더본코리아를 설립합니다. 더본코리아는 현재 국내외 30여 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더본차이나, 더본아메리카 등 현지 해외 법인을 거느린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현재 더본코리아의 기업 가치는 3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2013년 배우 소유진 씨와 결혼해 현재 3남매를 슬하에 두고 있으며 각종 방송활동에 이어 최근에는 유튜브로 이름을 더욱 알리고 있습니다. 백종원 대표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의 한 고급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백종원 대표는 배우 소유진 씨와 결혼을 앞두고 신혼집으로 쓰기 위해 이 집을 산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곳 빌라는 방배동 고급 빌라촌에 있으며 이 동네에는 배우 이서진, 최민수, 김수미 등 많은 연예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연예인 빌라촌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백종원 대표는 이 빌라를 2012년 10월 15억 5천만 원에 매입합니다. 당시 백종원 대표는 한 은행을 통해 이 집에 12억 6천만 원의 근저당을 설정했는데요. 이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집값을 치른 것으로 보입니다. 집을 구매한 지 7년여가 지난 지금도 이 집에 12억 원의 근저당이 설정돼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을 구매할 때 현금으로 값을 치르거나 대출을 받겠죠? 통상 구매한 부동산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은행이 해당 부동산을 담보로 잡는 것을 근저당권이라고 합니다. 이때 은행은 채권 최고액을 설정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채무자가 빚을 갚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담보의 처분 비용 등을 반영해 설정한 금액입니다. 백종원 대표의 집을 예로 들면 채권 최고액이 12억 6천만 원이니 실제 빌린 돈은 약 10억 원 정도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종원 대표가 이 집에 얼마를 투자했을까요? 먼저 대출금에 대한 이자를 따져보겠습니다. 집을 처음 구매했을 때 실제 채권액은 약 10억 원으로 월 상환액은 약 394만 원, 4개월간 1,576만 원을 이자로 지불합니다.
이어 대출금을 일부 상환해 6억 950만 원에 대한 이자를 2013년 4월부터 2014년 8월까지 총 3,400만 원 가까이 냅니다. 이후 다시 채권 최고액은 12억 원으로 늘어나서 올해 7월까지 백종원 대표는 2억 3,600만 원에 달하는 이자를 냈다는 계산이 나오네요. 그럼 지금까지 백종원 대표가 낸 금융비용은 2억 8,600만 원, 여기에 취득세 5,425만 원, 재산세 3천만 원까지 더하면 약 3억 7천만 원, 처음 백종원 대표가 들였을 현금 5억 5천만 원까지 합해 약 9억 2천만 원이 이 집의 실투자금이겠네요. 그동안 집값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인근에 있는 비슷한 전용면적 고급 빌라 매물 가격이 약 21억에서 23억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걸 고려하면 백종원 대표의 집도 이 정도 가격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동안 낸 이자와 실투자금, 대출금을 합치면 약 17억 8천만 원으로 약 3억 원 이상 차익을 본 셈입니다. 백종원 대표는 집을 산 지 6년 8개월 만에 32.6%의 수익률을 기록했는데요. 연간 수익률로 따져보면 4.8% 수준입니다. 채권 금리 수준과 비교할 때 2.4배 수준입니다. 백종원 대표처럼 빚을 끼고 집을 사서 차익을 얻는 방법을 레버리지 투자라고 하는데요. 대출금을 지렛대 삼아 투자를 해 시세 차익을 통한 수익을 노리는 투자 기법입니다. 흔히 말하는 갭 투자도 여기에 속하는데요. 여기선 전세금이 레버리지 역할을 하겠죠? 레버리지 투자는 적은 투자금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부동산가에서 일반적인 투자 방법으로 쓰입니다.
그러나 레버리지 투자라고 해서 모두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집값이 떨어지거나 오르지 않고 그대로일 경우 오히려 손실은 더 커집니다. 만약 백종원 대표의 방배동 주택이 집값이 오르지 않고 그대로였다면 취등록세 등 거래세, 이자 등 금융 비용이 그대로 손실로 이어졌겠죠. 집값이 떨어졌다면 빚에 대한 부담이 커졌을 테고요.
백종원 대표의 금융비용은 총 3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만일 집값이 샀을 때와 같은 가격이라면 투자금 9억 2천만 원을 채권에 투자했을 때 기회비용을 합쳐 5억 원가량을 손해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당초 구입가보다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경우 손실 규모는 5억 원보다 더 커졌을 겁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른바 깡통이 될 수 있다며 대출을 자산 규모의 30%를 넘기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자산 규모 30%가 넘는 대출의 경우 리스크가 커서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 점 참고하세요.
백종원 대표는 결론적으로 약 10억 원을 투자해 3억 원을 번 셈인데요. 만일 백종원 대표가 15억 5천만 원을 은행빚을 지지 않고 투자했다면 6억 원을 벌었겠네요.
백종원 대표의 이번 투자가 성공적인 레버리지 투자였냐라고 물으신다면 글쎄요, 전 평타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은행에 맡겨둔 것보다 많은 수익을 얻었지만 거금 10억 원을 투자해 연평균 4.8%의 수익을 얻었다는 건 부동산가에서는 평타라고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셀럽하우스 다음 시간에도 알찬 부동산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